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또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 또 사랑하는 우리 북녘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이란 제목으로 정치판을 혁명하고자 하는 부족한 사람 최옥석 목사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은 정직, 정직이라는 게 정직, 정직입니다. 정직. 대통령이 거짓말이나 찍찍하고 나라 곳간이나 털어먹고 5년 나가는 그런 못된 놈들이 대통령 하면 안 되겠습니다. 저는 기가 막힙니다. 정부 대통령들 쭉 저는 다 알고 있어요. 오늘 저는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야바위 정치를 끝장내야 한다. 뭔 정치? 야바위. 야바위 정치를 끝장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야바위란 뜻은 교묘한 수법으로 남을 속여서 돈을 대는 노름의 하나를 야바위라고 하면 야바위. 영어로 trickery라 그러죠. Trickery. 그러니까 속임수, 사기, 뭐 계략 그런 뜻이겠죠. 작년 말에 우리나라 정치권에 지금 서울 부산시장 선거 문제로 국민의힘당이 더불어민주당 보고 야바위 같은 정치하지 말고 후보 공천을 철회하라고 맹비난한 때가 있었습니다. 잘 들으세요. 국민과 한 약속을 헌시짝처럼 버리는 정치하면 안 되겠습니다. 나는 뭐 국민의 당도 아니야. 나는. 국민과의 신뢰를 깡그리 무시해버리는 정치하면 안 됩니다. 국민과의 관계를 그런 식으로 상식을 벗어난 정치하면 안 됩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옛날 국회의원 때 그렇게 안 정했습니까? 그냥 손바닥 뒤집기로 그냥 뒤집어버려. 이것이 저는 창피해 죽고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나라 대한민국의 국민이란 것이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창피해서. 21세기에 뭔 일입니까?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병신들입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얼빠진 놈들이냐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모자란 인간들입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또라이들, 웃기는 짬뽕들만 대한민국 국민들입니까?
앞으로 이런 문제는 지성인들이 가만히 있어만, 지성인들이 공부해서 어디다 쓰려고 그런 걸 보면 강력하게 그건 항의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여러분의 당을 위해서 그러면 안 돼요. 국민들이 누가 신뢰하겠습니까? 저는 절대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정치를 그 당이 오래 하고 싶으면 정직하게 해야 돼. 어떤 놈의 자식이 그냥 그렇게 하자고 그냥 그래도 막아야 돼. 막아. 지도자가 돼가지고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것이 기본을 무시하는 정치 해서 안 되겠습니다. 기본. 양심을 무시한 정치, 이성을 무시한 정치, 상식을 무시한 정치, 올바른 정치 아닙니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우선에는 임기응변으로 통할 수 있을지 모르고 나중에는 참 큰 문제가 될 겁니다. 잘 들으세요. 정직 정치를 부르짖는 저로서는 말이 안 나오고 통살을 나오시고 기가 막히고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여도 아니고 야도 아니에요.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닙니다. 저는 정직해야 한다는 거예요. 정직! 정직! 바르게 해야, 바르게 해야 돼. 그래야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나라 꼴이 이게 무엇입니까? 나라 꼴이. 나라 대가는 꼴이 이게 뭡니까? 이거 정치라고 봅니까? 무공천 당헌을 뒤집기 위해서 당헌 투표 명분을 내세워서 이런 짓을 대낮에 뻐저시 하고 전 국민이 보는 방송에서 얼굴 하나 붉히지 아니하고 밀어붙이는 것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름 안 밝힙니다. 얼마 가지 않아서 안면 몰수하는 정치, 이건 잘못했다고 봅니다. 이런 정치하면 나라가 어찌 되겠습니까? 뻔뻔스러운 정치하면 나라가 어찌 되겠냐고요. 어거지 정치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나 뜨거운 정치, 시장 잡배 정치, 저질 정치, 패거리 정치, 쓰레기 정치, 싹쓸이야, 싹쓸이. 이게 뭔 짓거리인가? 이것이 뭔 짓거리야? 우리나라가 이렇게 엉터리 나라고 불쌍한 나라고 웃기는 나라고 한심한 나라입니까?
더불어민주당은 당헌 96조 2항에서 분명히 선출직 공직자가 부정부패 등 중대한 잘못으로 직위를 잃으면 당은 재보궐선거에 공천하지 않는다고 얼마나 훌륭하게 문재인 대통령이 잘해놨습니까? 훌륭하게 잘해놨어요. 그랬는데 그래서 저도 얼마나 문재인 대통령을 존경했습니다. 와, 맞아. 그래야 돼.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새빨간 거짓말이야. 이런 놈 자식들 그냥 국민들 무서울 줄 몰라. 우리 국민들이 병신들입니까? 더불어민주당을 위해서 그런 것은 단칼에 잘라야 돼. 법대로 딱 그래라. 나중에는 안 할지라도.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이것이? 지성인입니까? 그런 짓 하려고 서울대 나왔냐고. 서울 법대 뭔데 나와가지고 그러려고 공부했습니까? 유치원도 다시 내려가요. 유치원. 자라는 아이들이 뭘 보고 배우고 있습니까? 젊은이들이 뭘 보고 배우고 있냐고요. 지성인들이 그 작태를 보고 정치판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공정과 공평의 정의를 부르짖지만은 정작 공평과 공정과 정의가 폐기 처분되면 어찌겠습니까? 누가 뭐라 해도 지킬 것은 지켜야 한다고 봅니다. 정직하게 해야 앞으로도 계속하게 돼요. 제가 가르쳐 줬잖아요. 제1강에. 제발 옳은 것은 옳다고 아닌 건 아니라고. 손바닥 뒤집기로 그냥 국민들 앞에서 거짓말 해불고 기가 막힙니다. 제가 더 이상 말 않겠습니다. 국민들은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크게 실망이 되고 국민들은 그런 모습을 보고 희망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에요. 저는 이런 것을 볼 때마다 기가 막힙니다. 참이 이기지 거짓이 절대 못 이겨요. 어떤 사람은 뭐 개혁, 보수는 개혁을 이길 수 없다. 새빨간 거짓말. 전 인류가 지금 좌파 이기고 있습니까? 거짓말, 거짓말. 진리가 진실이 이기고 참이 이기고 진리가 이겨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 공식적인 비용에 드는 것이 보니까 무려 570억 9,900만 원 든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서울 시민들의 하루 손실액까지 500억을 합치면 약 1,000억 손해. 또한 부산시장 보궐선거 비용 얼마냐 아십니까? 무려 267억 1,300만 원이나 267억! 부산 시민들의 하루 손실액을 어떤 이는 200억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 비용 혈세가 무려 838억이고 시민들 손실액까지 합치면 서울은 약 1,000억, 부산은 470억, 그러니까 거의 1,500억 손해를 더불어민주당에서 보인 거 아닙니까? 1,500억, 1,500억 나라 돈을 그래놓고도 잘했다고 후보 내고 있습니까? 이럴 때 더 안 내야 더불어민주당이 살 거 아닙니까? 위대하다고 멋지게 딱 이럴 때 안 내야 돼. 뭔 낯으로 서울시장 후보, 부산시장 후보 뭔 짓거리입니까? 저는 그렇죠. 여도 아니고 야도 아니고 저는 정직하게 하자는 목사예요. 저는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에요. 저는 정직하게 하자는 목사입니다. 저는 중도도 아니에요. 그래야 나라가 산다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서울 부산시장 선거 비용 838억 손실에 대해서 돈 내놔야 됩니다. 앞으로 그래 저는 그래요. 그러지 말고 돈을 내놓는 것으로 선거하려면 그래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야 안 되겠습니까? 838억 내놓으십시오. 부대 비용까지 합치면 국가 전체적으로 1,500억, 1,500억 내놓으라고. 선거 운동까지 합치면요 돈 많이 들 겁니다. 이건 또 아무것도 아니야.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야바위 정치 끝장내야 돼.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저질 정치 끝장내야 돼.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뻔뻔스러운 정치 끝내야 돼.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어거지 정치, 비양심 정치, 상식을 지나치게 어긋난 정치 끝장내야 돼. 그래야 우리나라가 좋아질 겁니다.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비인격 정치 끝장내야 됩니다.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국고 손실 정치 끝장내야 돼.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국민 속이는 정치 끝장내야 돼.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국민 기만하고 속이고 우롱하는 정치를 끝을 내야 돼. 정직한 지도가 나와야 돼. 그렇지 않으면 잘 들어요. 차기 때는 여에 나와도 또 싸움, 야가 나와도 또 투쟁. 국회가 지금 여야입니까? 좌파 우파 싸움이지. 건전한 여야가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판이 지금 좌파 우파 싸움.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이런 놈의 짓거리가. 잘 들으세요. 이대로 통일되면요, 좌우 대립으로 총 들면 우리나라 그 자리에서 망해요. 이게 차기는 여야에서 대통령 후보 나오면 안 돼. 무소속으로 민족의 영웅이 나와서 나라를 국론으로 통일하고 다시 모든 정치권을 통일해서 남북한 통일도 되고 세계적인 나라로 만들어야 한다고 봅니다. 존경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해외동포 여러분, 북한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북한 동포 여러분, 차기는 꼭 정직 정치할 대통령이 뽑힐 수 있도록 여러분이 이제 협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됐기 때문에 구호 한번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차기는 정직 정치로 야바의 정치를 끝장낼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뭉치자! 뭉치자! 나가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